응, 아들. 어, 누가 그랬어? 누가 그랬어? 응?
지금 보고 있는 사람.
누가 그랬어?
아, 안 풀리나 봐.
어, 어, 누가 그랬어? 음, 음, 누가 그랬어? 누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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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응.
어, 누가 그랬어? 누가 그랬어? 아들, 어, 이게 뭐야, 이게?
<laughs> 아니, 찍고 있었는데 몰래카메라였습니다.
음, 몰래카메라였습니다.
<laughs>
몰카였습니다. 아이고, 트름 때문에 그랬어. 트름이 나왔어. 응?
슬픈 눈으로 바라봐.
이게 뭐지? 응? 아, 나 저게 뭐야? 응? 응.
다 울었어, 이제?
업을까? 하나 업을까? 응? 업어줄까? 응? 어, 업어줄까?
응. 다 울었니?
응?
이제 그만 울 거야? 아니, 우는 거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하니까 안 우네.
어, 음. 음.
이제 다 풀렸나 보다.
음. 음. 까라까까. 짠짠짠. 우리 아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응? 음.